르브론 제임스는 아주 고단수야. 뭐 다들 알고 있지만 르브론 제임스의 플레이는 사실 경기장 안에서뿐만이 아니라 여러 인터뷰나 여러 자기의 어떤 의사결정을 통해서도 많이 보여주고 있지. 최근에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NBA 플레이오프 토너먼트 이제 브라켓이 전부 다 어, 완성이 돼가지고 결국에는 우리가 다들 어, 예상하고 있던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랑 레이커스랑 붙기로 했는데, 르브론 제임스의 레이커스의 마지막 경기 후 인터뷰에서 르브론 제임스가 어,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커리를 이 이번 시즌 엠브이피라고 완전 칭찬을 해버린 거야. 그리고 뭐 진짜 그가 이번 시즌 시작할 때 사람들이 뭐라고 이야기했는지 봐라. 그가 안 한 게 뭐가 있냐. 엠브이피를 따지기 위해서 과연 뭘 생각해야 되는 거냐. 어쨌든 등등 굉장히 스테픈 커리를 치켜 세우는 그런 어, 인터뷰를 해가지고 이에스피엔이라든지 다른 매체에서도 이제 이거를 이야기를 했는데, 뭐 첫 번째로 스티븐 에이 스미스 같은 경우에는 뭐 다 좋다 이거야. 근데 어 그래도 지금 오랜만에 르브론 제임스와 스테픈 커리가 지금 맞붙게 생겼는데, 이렇게 뭐 다 같이 뭐 좋은 게 좋은 거다 보다는 좀 더 뭐 이런 경쟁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게 더 좋았겠다, 본인은 그렇게 생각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. 그러면서 또 이제 그 쇼에서 나왔던 이야기가 뭐냐면은 르브론 제임스가 혹시 이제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커리를 까기 전에 한껏 좀 기를 살려주고 한 번에 확 낚아채려는 거 아니냐라는 어떤 그런 르브론 제임스의 큰 그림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하더라고. 그러니까는 사실 좀 더 디테일하게 이야기하자면은 엠브이피 시즌급 어, 커리를 부상당한 르브론 제임스가 백 퍼센트 상태이지 않은 르브론 제임스가 단판 승부에서 깨고 플레이오프를 올라가서 우승을 했다. 이제 이 어떤 스토리라인의 초석을 다진 거 아니냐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더라고. 뭐 사실 르브론 제임스의 어떤 그런 여러 가지 플레이들을 생각을 해보면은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, 뭐 정말 그렇다고 해서 스테픈 커리가 이번 시즌에 엠브이피급 활약을 안 한 선수도 아니고, 르브론 제임스뿐만이 아니라 뭐 자모란트도 경기 끝나고 바로 스테픈 커리가 어, 엠브이피라고 이야기를 했고, 어쨌든 여러 사람들이 엠브이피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르브론 제임스도 사실 뭐 완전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한 건 아니지. 하지만 그렇게 이야기한 그 배경에는 과연 어, 정말 그를 어, 너무 높게 평가를 해서 그렇게 이야기를 한 거냐, 아니면은 그러니까 본인의 경쟁 상대가 얼만큼 대단했고 그 대단한 경쟁 상대를 내가 어떤 상태에서 이겼다라는 어떤 그 스토리라인을 만들기 위해서 그러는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하더라고. 뭐 어쨌든 이러쿵저러쿵 해도 사실 팬의 입장에서는 뭐 너무나도 재미있는 매치업이고 어 기대가 될 수밖에 없고, 진짜 오랜만에 진짜로 재밌는 어, NBA 경기를 볼 것 같아. 어쨌든 뿐만 아니라 이번 시즌에는 뭐 여러 가지 매치업들이 어, 재밌는 게 많은데 일 라운드부터 사실은 어, 달라스와 클리퍼스의 어떤 매치업도 지난 시즌을 생각을 해보면은 굉장히 재밌을 것 같고, 왜냐면은 엄청 무시를 당하고 뭐 trash talk도 많았고 그런 시리즈였기 때문에 어떠한 그런 rematch고, 그리고 이제 동부에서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러셀 웨스트브룩이 진짜 이겨가지고 일 라운드에서도 브루클린이랑 붙을 수도 있을 것 같더라고.
그래가지고 어쨌든 그것도 기대되는 거고, 마이애미 히트랑 어, 벅스도 다시 한번 붙게 돼서 기대가 되는 것 같아. 과연 야니스가 좀 자기 이름처럼 어, 그런 활약을 보여줄지 좀 어, 기대가 되고, 어쨌든 이제 곧 있으면은 바로 이제 NBA 플레이오프니까 엔비에이는 이제 시작됐다고 봐. 어쨌든 다 같이 NBA 플레이오프 재밌게 보자고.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. Peace.